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서술형에서 원하는 방법대로 풀어드릴 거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직관적으로 확 답만 찾아낼 거야. 잘 들어봐봐. 이것도 좀 전이랑 마찬가지로 미지수가 어때? 3개야. 근데 식은 2개밖에 없어. 구할 수가 없습니다. X가 몇이고 Y가 몇이고 Z가 몇인지 구할 수가 없어요. 하지만 X가 몇일 때 Y가 몇이고 Z가 몇이구나 라는 거는 구할 수 있다고. 그러기 때문에 이 값을 물어보는 거야. X가 몇이니? 이런 거 안 물어본다고. 봐봐. 그러면 저는 지금 얘를 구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이 X, 이 Z를 전부 다 하나의 문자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얘를 전부 다 Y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. 그럼 여기에서 이제 X를 Y에 관한 식으로 써야 되잖아? 그러니까 X는 뭐가 돼요? 1-y분의 1이야. 나는 아예 그냥 2x분의 1을 구해버릴게요. 그러면 요거 이제 일단 뭐야, 역수가 돼야 되는데 이게 여기도 분수로 만들어줘야지만 같이 뒤집을 수 있잖아. 그래서 통분을 할 거야. Y분의 y-1 이렇게요. 그리고 양변에 2를 곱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2x분의 1은 뭐야? 2야 y-1분의 y 이렇게 뒤집은 거야. 요거 1분의니까 이렇게 뒤집고 뒤집고. 아, 그러면 2x분의 1을 구해놨네? Y에 관한 식으로. 그 다음에 이제 요 z를 y에 관한 식으로 쓰자고. 2z분의 1이 1-y입니다. 이제 홀라당 뒤집을게. 그러면 2z는 뭐가 돼? 1-y분의 1이 되죠. 근데 z를 구해야 되니까 z는 뭐야? 2의 1-y분의 1 이렇게 됐어. 뭘 구하라 그랬니? 얘랑 얘를 더한 거, 즉 이 친구랑 이 친구를 더하시오 이거잖아. 그래서 2야 y-1분의 y에다가 플러스 2야 1-y분의 1을 더할 건데 통분을 해줘야 되잖아. 통분은 어때요 이거? 2, 2 똑같고 y- 어떻게 할 수 있어? 마이너스를 빼주는 거야. 그러면 여기가 이제 y- 이렇게 될 거 아니니? 그럼 이제 요거 계산하면 뭐로 통분돼 있어? 2야 y-1로 돼 있고 위에는 그대로 y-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어때? 이거 슝슝 날아가고 뭐가 되는 거야? 2분의 1 끝. 답이 이거라고.
식변형만 잘하면 찾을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두 번째 방법, 우리 좀 전에도 비례식 연습하듯이 직관적으로 들어가자고요. 그러니까 요 두 개를 만족하는 x, y, z를 구해서 그냥 그 값을 때려 넣어버리자는 얘기야. 그럼 보셔요. 여기에서 어차피 막 식변형 할 것도 없어. 그냥 여기에서 만족하는 놈 찾자고. x가 1일 때 봐봐. 얘가 0이어야 되는데 얘 0 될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x에다 1 집어넣는 거는 안 돼. 그러면은 이번에는 y에다가 뭐 2를 집어넣어보자. y에다 2. y에다 2를 집어넣을게요. 그럼 x는 뭐여야 되니? 2분의 1이어야지. 더하면 1이 돼야 되니까. 그러면 x가 2분의 1이고 y가 2고 이렇게 된 거야. 그럼 저짝식은 만족하고 있어. 그 다음에 y가 2야. y가 2면은 2. 2 더하기 2z분의 1이 1이고 여기다 아까 2z분의 1은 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이야. 그러면 2z는 마이너스 1이죠. z는 뭐야? Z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야. 이 친구야, 이 친구야. 이 친구가 뭐냐면은 얘하고 얘를 만족하는 놈이야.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여기다 때려 넣으시면 x에다 2분의 1 집어넣으면 뭐 돼? 1, 1분의 1이니까 1 되고 z에다 마이너스 2분의 1, 마이너스 2분의 1 뜩 하니까 2분의 1 이렇게 똑같은 값이 쉽게 나오잖아요. 그치?